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갑신일주 남자분의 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갑진운을 만나 비견과 겁재운을 보면 겁재가 정재를 극하니 처와 생리사별을 의미하고 처를와 불화하고 만혼을 권장하고 귀찮은 일에 연루되거나 사업에 실패하여 손재하고 부친과 불화하고 형제 자매와 종업원의 도움으로 회사가 발전하고 월주 비견은 처의 권한이 세거나 형제자매 지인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가세를 확장하거나 가산탕진과 사업 실패로 처와 불화하거나 처의 질병이나 부친의 사별이나 병고를 겪고 월주 비견은 가족이 많으면 분하여 생가를 떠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여자분이 갑진운을 만나 비견과 정인운을 보면 재성이 많으면 비견의 힘으로 모친을 보호하고 유복하고 공동유산을 받거나 시험이나 인사에서 경쟁자가 있으며 모친의 후원으로 부업도 가능할 수 있고 월주 정인은 육친 친구와 동업하여 크게 성공할 수 있고 모친이 아우를 낳으니 부친의 부담이 되고 유산의 분배로 처와 불화하거나 조실모친할 수 있고 재성이 정인이 강하면 재산 분쟁이나 돌발 사고를 겪거나 비견이 강하면 독선으로 사기나 투자 손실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갑진운을 만나 비견과 편재운을 보면 과욕을 부리거나 불로소득을 얻거나 형제와 친구의 도움으로 밀무역, 광산업, 부동산, 증권거래를 하거나 부친의 사업 실패로 부자 상극하고 금전과 부친의 이성 문제로 불화하고 부친의 유고나 질병을 겪거나 매사 분쟁을 하거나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고 월주 편재는 형제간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돌발적 사고나 사기로 사회적 압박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하고 과욕으로 화재, 교통사고로 수술하여 손재하거나 부채 독촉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병진운을 만나 식신과 겁재운을 보면 여직원이나 자매의 도움으로 생산이 배가하고 수익이 증가하거나 식신으로 편관인 고통, 질병, 재난을 억제하여 나를 보호하고 여직원의 도움으로 대기업을 일으키고 돈은 남이 빌려주니 인덕이 필요하고 자매나 여직원의 도움으로 직장이나 사업을 시작하여 가난이나 고통에서 벗어나고 사원이나 자매의 돌연사고로 수익에 차질이 있거나 월주 겁재는 불행한 일로 물질적 이익을 보거나 남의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거나 돌연 사고나 사기를 주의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병진운을 만나 식신과 정인운을 보면 학문으로 대성하여 산업에 이바지하고 교수, 작가, 과학자, 발명가로 성공하고 유산을 받거나 인가 허가의 문서가 성공적으로 처리되고 월주 정인은 매사 순조롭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출세하거나 증권, 부동산, 공동사업을 하거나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선량한 아들을 두어 행복하고 편인을 보면 이혼수가 있거나 육체적 활동을 하여 재물을 만들고 교육을 통한 지식사업이나 발명특허, 신한특허를 얻거나 인덕을 얻어 큰 성공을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병진운을 만나 식신과 편재운을 보면 경제활동 중 투기를 하거나 폭리나 매점매석으로 치부하고 특수농작이나 특허로 치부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월주 편재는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금전운이 좋고 편안하고 편재가 기신이면 결혼운이 나쁘고 희신이면 좋은 자녀를 두고 풍족하고 부친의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고 내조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무진운을 만나 편재와 겁재운을 보면 합법적인 방법으로 재산을 잃거나 첩과 부친으로 애정 갈등이 생기고 타인 본인의 수술이나 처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손재하거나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행위에 연루되거나 범죄 행위를 하거나 사기 부도 사고로 손재하거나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거나 종업원이나 자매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거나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손해를 보거나 이성 문제를 겪거나 여성으로 인하여 후원할 일이 생기거나 학비 보조, 의연금, 지원금이 들어오거나 여성 후배의 도움으로 투기죄를 취득하거나 부친이나 이복 형제를 걱정하여 재산을 지출하거나 여성에게 돈을 빼앗기거나 첩과 처남의 갈등으로 재산 손실이 있거나 자신의 수술이나 아내의 질병이나 사고로 손재하거나 월주 편재는 부친의 사업 실패나 유고로 손재하거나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를 보거나 육친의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무진운을 만나 편재와 정인운을 보면 유산을 받거나 저서를 출판하여 큰 재물을 만들거나 현금으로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 할인을 하거나 부모의 화합으로 화기가 넘치고 재산과 학문에서 즐거움이 있고 부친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거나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무방하며 재성이 용신이면 부모의 재산이나 의외의 횡재로 부를 축적하고 부동산 매매, 사업경영, 증권, 복권, 채권, 유가증권으로 투기하여 횡재하거나 정인이 용신이면 사기를 당하거나 각종 투자에서 손실이 발생하고 이복 형제를 모친이 감싸는 모습이고 월주 정인은 크게 존경받고 발전하나 과신은 금물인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무진운을 만나 편재와 편재운을 보면 신강하면 투기업으로 성공하고 확장하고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고 신약하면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의 사기, 배임, 투자 손실, 투옥, 벌금으로 가세가 기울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고 평생 편안하나 처남이나 이복 형제로 인하여 손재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경진운을 만나 편관과 겁재운을 보면 고통, 재난, 질병을 훈련된 사원과 병력으로 퇴치하는 형국으로 합하여 관성이므로 법과 명예를 중시하고 예의범죄를 익히고 어려움을 극복하거나 대업을 성취하거나 첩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또는 첩으로 인해 손재하거나 월주 편관은 의협심으로 손해보거나 부부 불화하거나 아들이나 매제로 인하여 명예손상이나 관형을 당하거나 아들이 질병이나 상해를 겪거나 월주 편관은 매사 두 번 반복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경진운을 만나 편관과 정인운을 보면 명성을 얻거나 시험에 합격하거나 학문 유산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과 권위를 얻거나 난관을 만나도 꿈이 계시로 모면하거나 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여 시험에 합격하거나 모친의 정성으로 고시에 수석 합격하거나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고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하나 금전운이 약하고 정인이 용신이거나 편관이 용신이면 전공을 세우고 국민과 대통령의 사랑을 받거나 중책이나 어려운 일을 학문과 지혜와 덕망으로 해결하고 아들에게 유산을 남기거나 월주 정인은 성실 근면 인덕이 있고 금전운과 가정운이 좋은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경진운을 만나 편관과 편재운을 보면 편관이 제어되지 않으면 욕심으로 재난을 초래하고 밀수, 도박, 부동산 투기로 문제가 발생하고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 있고 사업가는 신규 사업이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거나 또는 부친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를 얻고 권력으로 치부하거나 월주 편관은 첩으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하거나 이복형제로 재산 문제가 발생하거나 편관이 합의되면 좋으며 양인을 보아도 좋고 신약이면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이 있고 부친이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재성이 또 있으면 잔재를 앓거나 월주 편재는 부친과 첩으로 고생하나 상업공업계통에서 발전하고 불량한 아들을 둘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임진운을 만나 편인과 겁재운을 보면 편인이 겁재를 도우면 처와 직장생활을 극함으로 나쁘고 돌발사고나 재난으로 또는 사기로 건강을 잃거나 상처하거나 금전 대부 문제로 사기나 계가 깨져 가정 파탄을 겪거나 여자로 인하여 배신, 사기, 돌발사고를 당하여 손재하거나 겁재가 용신이면 여형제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이 발전하거나 사업을 일으켜 세우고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하여 노력을 하여도 성과가 없으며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이 있고 재성과 관성이 있으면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거나 편인으로 겁재를 키우니 정도를 지키지 못하고 재물 부족으로 사기나 도적질을 하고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하거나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질병이 재발하거나 월주 편인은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거나 변태적 질병이 있거나 예술계통에 적합하나 방탕하면 폐가 망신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임진운을 만나 편인과 정인운을 보면 오락잡기를 하다가 공부를 하거나 상황이 호전되거나 사업가는 배신으로 곤궁하던 중 유산 모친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의 기회를 갖거나 문서 처리가 바르게 되고 윗사람이 사랑을 받고 인성 혼잡으로 의지가 박약하고 결단력이 부족하고 편인이 역마육해 겁살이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인성 혼잡은 모친의 유고를 의미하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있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고 본인의 질병으로 입원하거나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고 식신을 용신으로 하면 편인 눈에 실직, 질병, 파산, 사업 부진을 겪거나 인성을 용신으로 하면 지략, 기회를 이용하여 장사하거나 기술로 사업을 하거나 인성이 용신이 아니면 진리, 도덕, 윤리에 순응하던 사람이 권태불안, 산만으로 잡기에 빠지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임진운을 만나 편인과 편재운을 보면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하며 편인으로 지연된 사업이나 사기 배신으로 어려웠던 사업이 성공하거나 부친의 도움으로 투기죄에 성공하거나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함으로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도 실패수가 있으며 편인이 강하면 실직, 사업 실패, 경제적 어려움을 겪거나 부친의 힘으로 기술 예능에서 성공하거나 지략으로 부업이 가능할 수 있으나 대규모 사업은 실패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갑신일주 남자분에게 갑진, 병진, 무진, 경진, 임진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